광주의 오월 정신이 시민의식으로 확대되고 공유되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 시민들이 자생적으로 만든 합창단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 푸른솔 시민합창단인데요. 얼마 전 네 번째 정기 연주회를 마치고 연말 공연과 내년에는 일본 시민단체 초청 해외 공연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을 조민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성악을 전공한 전문가부터 악보를 처음 보는 보통의 주부까지 늦은 저녁 하루 일과를 마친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광주 오월 정신이 특정 시기에만 강조되는 게 아쉬워 몇몇의 뜻을 가진 이들이 모여 만든 광주 푸른솔 시민합창단입니다. 소소한 시민합창단으로 시작했지만 창단 이 년 만에 창작 뮤지컬 빛의 결혼식을 무대에 올리고 올해로 네 번의 정기연주회와 각 단체와 시민행사의 주요 무대에 오르는 등 점점 그 활동 범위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워낙 광주가 그 시민운동이라든지 이런 걸로 알려진 도시인데 그런 그 의미를 갖고서 창단된 합창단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 생각을 해서 그러면 그런 이름 푸른솔 시민합창단이라는 이름으로 하자. 계속 그 오일팔 관련 행사 또 저희들이 많은 활동을 했던 게 그 촛불 집회 때.
무엇보다 광주 푸른솔 시민합창단이 생각하는 성과는 참여하는 단원이나 무대를 함께하는 시민들이 오월 정신을 노래하고 공유하며 생기는 광주 시민의식의 확대입니다.
여기에 전혀 음악만 관심을 가지고 왔었는데 저희가 이제 바깥에 오일팔 활-, 오일팔 때 가서 어, 민중가요를 부르고 또 지난번에 우리 그 촛불 집회 때 우리가 이제 데리고 가서 촛불 집회도 하고 그러다 보니 사실 의식도 약간씩 시민 의식도 생기기 시작하고 시민이라면 우리가 어, 했던 약속도 지킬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우리 광주 시민들이, 우리 광주가 민주도시잖아요. 그런 민주, 인권, 평화를 노래할 수 있는 그런 합창단으로 열심히 발전하기를 그렇게.
자발적인 시민들의 의지로 생겨난 광주 푸른솔 합창단은 십이월 오일 민예총의 초청 공연과 팔일에는 오일팔 기록문화관에서 열리는 민주가요제 발표회, 그리고 내년 일월 십팔일에는 일본 일어서라 합창단 초청으로 도쿄에서 열리는 한일 음악교류 이십 년 기념음악회에 참가해 광주와 오월의 정신을 노래로 알려나갈 예정입니다. KCTV 뉴스 조민규입니다.